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쿼바디스 채널입니다. 오늘 6월 28일 아침인데요. 오늘 제가 로마 시내 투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팅을 나왔다가 지금 한 50분 정도 여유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폴로 광장, 피아짜 델 포폴로, 제 뒤쪽에 보이는 저 문이 보이시죠? 그쪽 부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십자가 종탑 있고요. 뾰족한 첨탑, 그 다음에 땀부로 둥글게 된 형태의 십자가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산타 마리아 델 포폴로, 바로 국민의 성모 마리아 성당, 잠시 후에 정면도 보여드리고요. 바로 이곳에 있는 문이 로마의 중요한 관문입니다. 바로 북쪽 문, 플라미니오 문 아니면 포폴로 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포르타 플라미니오 아니면 포르타 델 포폴로. 양쪽으로 연결된 이 성벽은 272년부터 279년까지 만들어진 로마 경계 성벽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로마가 내부에서부터 막 힘이 빠지는 그런 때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그런 말이 있죠. 길을 닦는 자는 흥하고 성을 만드는 자는 망한다. 왜 그 강력한 로마가 저런 19km짜리 성벽으로 자신들을 가두었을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콘스탄틴 대제에 의한 밀란 칙령 두 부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카드 창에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쪽에 간판처럼 적혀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에 보니까 삼중관 티아라에 X자로 되어 있는 교황 상징인 바로 열쇠 두 개, 그 아래 방패에 알약이 6개 있습니다. 바로 메디치 가문의 상징이거든요. 바로 메디치 가문의 세 번째 교황인 피우스 4세 폰트맥스 돼 있고요. 바로 포르탐, 항크, 암플리 쭉 해서 비암 플라미니암, 플라미니오 길로 연결돼서 로마로 들어오는 바로 그곳에 만든 성문, 이전에 있던 문을 다시 지금 보시는 모습으로 1540년대 만들었고요. 맨 위에 보시면 8각으로 되어 있는 십자가가 보입니다. 저것은 1660년대에 있었던 또 다른 강력한 키지 가문의 교황 알레산드로 7세 교황 가문의 상징이 되겠습니다. 자, 수문장 역할은 열쇠 들고 있는 베드로, 그 다음에 오른쪽엔 바울. 잠시 후에 저 문으로 통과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괴테가 독일에서부터 와서 이 문을 보면서 이제 심쿵하죠. 아, 드디어 로마에 왔구나. 저 문을 통과하면 바로 로마 시내가 되겠습니다. 신호등 바뀌었고요.
Questa è una novità.
자, 드디어 성문 통과해서 로마 내부로 들어오셨습니다. 앞쪽에 멋있는 쌍둥이 지금 성당이 보이고 있고요. 또 상형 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는 오벨리스크. 로마에 오시면 13개가 있는데, 옥타비아누스가 이집트에서 가져온 람세스 2세 오벨리스크가 되겠습니다. 물론 맨 위에는 용도 변경해서요, 십자가 올려놨죠. 그리고 그 위에 보니까 갈매기가 한 마리 앉아 있습니다. 플라미니오 성문 아니면 포폴로 문, 내부거든요. 맨 위에 보시면 이게 1655년 60년에 와서 한번 개조를 하게 되거든요. 내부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맨 위에 보시면 팔각으로 되어 있는 십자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덕이 보이세요. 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에나 출신 강력한 은행 가문 키지 가문의 상징입니다. 이분이 이제 1600년대 중반 이후에 아주 중요한 분이 되죠. 바로 알레산드로 7세가 되겠습니다. 바티칸 투어 오시는 분들은 베드로 광장 이분 때 만들어지고요. 그때 이제 활약한 인물이 잔 로렌조 베르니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간판이 하나 있습니다. 맨 밑에 보니까 Anno 해, Domini DOM 하고 다 끊어놨는데요. 바로 주님의 해 MDCLV 1655년. 그때가 바로 언젠가 하면요, 이 캐톨릭권인 로마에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 있었거든요. 펠리치 파우스토 퀘 잉그레스위, 이게 누군가 하면 스웨덴의 여왕인 크리스티나 여왕, 스웨덴은 기독교, 개신교 국가입니다. 개신교에서 캐톨릭으로 개종하는 것이 많지 않았는데 스웨덴의 여왕이 캐톨릭으로 개종을 하고요. 이 플라미니오 문을 통해서 이곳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더 7세 교황이 너무너무 막 기쁜 거예요. 그분의 이제 중요한 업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가문에 문장하고요. 펠리치는 아주 기쁘다는 뜻이에요. 파우스토도 기쁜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기쁘고 기쁘도다. 이곳으로 바로 입장을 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때가 바로 1655년입니다. 그리고 알렉산더 7세 교황의 그 실책 중에 하나가 영국 헨리 8세가 국교로 이렇게 넘어간 후에 그분 때 다시 캐톨릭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을 놓쳤거든요. 그래서 아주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어쨌든 캐톨릭권에서 보면 기가 막힌 사건이 하나 생기는 거죠. 뭐 일례로 크리스티나 여왕이 이 문을 통과해서 딱 왔더니 대대적인 환영을 받게 됩니다. 이건 뭐 여왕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청까지 가면서 이 시내를 통과하다 보니까 골목골목마다 광장마다 분수가 있더래요. 그래서 그분이 착각을 하셨답니다. 자기 환영 행사를 하느라고 분수를 만들어 놓는 줄 알았답니다. 그냥 있는 거라고 그랬더니 더 놀랐다는 이야기. 지금이 아침 시간이라 이 역광이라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안 보이네요. 맨 위에 있는 십자가 보여드리고요. 자, 바로 성벽 성문에 붙어서 건축을 해놨는데요. 이게 산타 마리아 델 포폴로입니다. 이 공간이 피아자 델 포폴로, 포폴로 광장인데요. 보통 이제 국민, 인민, 이 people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로마 시대 때 바로 지금 이 성당 있는 이곳에 그 폭정했던 네로의 무덤이 있던 장소고요. 이 일대에 바로 삐오삐나무, 미루나무 종류죠. 라틴어로 그 나무를 populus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미루나무 숲이 있었어요. 근데 네로의 그 혼령이요, 구천을 떠돌듯이, 그러니까 잘 살아야 되고 잘 죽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무덤자리인 여기에서 자꾸 이 그 혼령이 나와서 그 밤이면 미루나무에 바람이 불고요, 으스스하고 스산하고 사람들이 이곳을 너무너무 무서워서 지나가질 않았답니다. 그래서 1099년에 파스칼 2세 교황분이 그 무덤을 이전을 해버립니다. 로마 조금 북쪽으로요. 그리고 여기다가 국민들의 뭐 세금, 헌금으로 성당을 하나 짓고요. 성모 마리아에게 헌정을 하죠. 그래서 Chiesa Basilica Santa Maria del Popolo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북쪽문 플라미니오문, 네, 포폴로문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 꼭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쌍둥이 성당인데요. 이게 왼쪽에 있는 돔이 오른쪽 돔보다 약간 낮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방향에서 보는가에 따라 거의 비슷하게 보여서 쌍둥이 성당이라고 합니다. 1600년대 중반에 건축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성당은 산타 마리아 델 몬테 산토, 거룩한 산 성산의 성모 마리아 성당. 왼쪽이 좀 돔이 완만하게 돼 있고 12각으로 처리를 해놨네요. 산타 마리아 데이 미라콜리, 기적의 성모 마리아 성당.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포크처럼 생겨 있거든요. 이걸 트리덴테라고 합니다. 그래서 맨 왼쪽에 비아 델 바부이노, 저 길로 쭉 따라가시면 바로 스페인 계단 광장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비아 델 코르소, 그대로 일직선으로 가시면 베네치아 광장이 나옵니다. 비아 델라 리페타, 오른쪽에 있는 길은 가시면서 뭐 괜찮은 식당들 좀 있고요. 강변 도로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24m짜리 오벨리스크, 바로 도메니코 폰타나, 1580년대에 식스투스 5세 펠리체 페레티 그분 있을 때 멋있게 올려놨고요. 이제 마지막 부분 손댄 분이 바로 키지 가문의 알렉산더 7세. 그래서 그분 가문 문장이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위쪽에 일직선으로 맞춰놓은 저게 맨 위에 있는 게 로마의 아주 멋있는 전망대인 핀치오 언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광장 끝에 있는 그 분수가요, 데아 로마 분수, 폰타나 데아 로마나, 로마의 여신이죠. 그래서 로마의 중요한 강이 있습니다. 테베레 강, 아니에네 강을 뜻하는 남자 석상이 두 개 있고요. 당연히 로마 하면 쌍둥이 형제가 늑대 젖을 먹는 거죠. 가운데 조각이 돼 있습니다.
자, 이제 투어 미팅을 위해서 스페인 계단 광장 앞쪽으로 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 국민의, 아니면 그냥 국민이라고 번역을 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탈리아 말로 포폴로라고 하셔도 돼요. 포폴로 성당, 성모 마리아 성당, 그 다음에 로마의 중요한 관문인 플라미니오 문 뒤쪽으로 보고 계시고요. 자, 광장 끝쪽에서 다시 전체적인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넵튠 분수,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오벨리스크, 로마의 북부 관문 플라미니오 문, 포폴로 문, 바로 오른쪽에 건축되어 있는 것이 바로 네로의 무덤이 있던 곳에 세운 포폴로 성모 마리아 성당이 되겠습니다. 이 광장 지금 모습은 1818년에 프랑스 출신 건축가, 바로 신고전주의 대가죠, 주세페 발라디에르에 의해서 지금 모습으로 정비가 됐습니다. 플라미니오 쪽에 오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핀치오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까지 가셔서 아름다운 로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선택한 길은 비아 델 바부이노, 바부이노 길로 해서 스페인 광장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길들이 거의 뭐 1600년대 정비가 된 건물이고 길들이기 때문에 좀 좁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여기 사람 다니는 인도에 이렇게 다리를 다 걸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가는 쪽이 바로 스페인 광장, Spanish Square. 그리고 원래 뭐 스페인 계단은 스페인 계단이 아닌데요. 언덕에 삼위일체로 가는 계단인데 보통 Spanish Square 이러다 보니까 Spanish Step이라고 부릅니다. 또 제가 카드 창으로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 스페인 광장 또 언덕으로 올라가는 삼위일체 계단 관련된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를 아시게 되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나무를 보듯 보는 경우도 있지만 좀 전체적으로 숲을 보시면 어느 순간 아 하고 이해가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포폴로 광장에서 한 200여 미터, 그 다음에 스페인 광장에서 100여 미터 오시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생긴 성당이 보이시고요. 갈레리아 베누치, 베누치 갤러리가 보이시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카노바 타돌리니, 바로 신고전주의 대가 안토니오 카노바가 로마에서 가지고 있던 조각 작업장이에요. 그의 제자였던 아다모 타돌리니에게 물려주게 되고요. 이걸 베누치 갤러리에서 인수를 해서 지금 바 겸 식당으로 오픈해 놨습니다. 여러 장소를 하나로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박물관, 그 다음에 커피도 드시고 식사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주 찾기가 좋으세요. 포폴로 광장에서 오시면서 바로 이렇게 다른 건물은 다 3층 높이 건물인데 이렇게 단층 2층으로 돼 있고요. 지붕이 씌워져 있네요. 저쪽이 바로 스페인 광장입니다. 자, 그래서 뭐 시간이 많지 않은 분들은 지금 여기 막 내부 좀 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말하는 석상 바부이노거든요. 좀 원숭이를 닮았다 그래서 그런데 이분이 아주 또 강력하시죠. 강력한 소통의 달인 통신원이에요. 그래서 내부 들어가시면 바가 있으니까 바 커피 드시면서 뭐 서서 드시면 1.2유로, 1.5유로니까요. 그 화장실 쪽 1층에 이렇게 둘러보실 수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은 2층으로 올라가셔서 티나 커피하고 간단한 거 드시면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셔도 되겠습니다. 스페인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저쪽 앞에 스페인 광장 보이시고요. 여기 끝에 약국 간판 비아 델라 크로체 십자가의 길, 호간 신발, 그 다음에 비아 델 바부이노, 바부이노의 길 가시다가 뭐 한 100m 왼쪽에 바로 조각장 있으니까 이쪽에 오시는 분은 한번 들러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쭉 가서 포폴로 광장 보시고 핀치오 언덕까지 올라가시면 아주 이 근처를 가장 멋지게 세트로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쿼바디스 가이드와 함께 포폴로 광장에서 스페인 광장까지 한번 걸어보셨습니다. 날씨가 너무 뜨거운데요. 더운 여름 항상 건강하시고 로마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던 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thank you very much. Grazie mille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